차라리 내가 어그로 끄는 게 무승부가 확실히 나올 것 같아. 자이나도 힘들더라도 차라리 내가 어그로 끌자. 용병색 쪽? 11자 쪽? 감시야 뭘까? 봉봉? 2층 어그로네? 기계가 저쪽? 샤먼도 저쪽. 에이, 미친 공장장? 헐. 개무서워, 미친. 상어 인형 들고 들어온, 막 따라오는 거 봐. 개극혐. 혼자 뭐해? 다 보여? <laughs> 바보야. 니 후드티 다 보여? 바보죠? 후드티 들고 이상한 짓 하죠? 극혐. 인형 들고 막 따라오는 거 봐, 상어 인형. 혼자 이상한 짓 해. 바보. 창틀도 안 들고 왔어. 바보. <laughs> 리얼 바보. 플래시. 각도 안 나오죠? 혼자 왜 저래. <laughs> 아이고, 어떡하지 않나. 쉣. 내리죠? 아, 미친. 근데 이거 어떻게 잡나. 아이고, 잘못 쓰셨어. 오, 미친. 후드티 쓰고 따라온다. 오, 손절. 극혐. 손절하는 모습까지 징그러. 그러니까 상어 인형으로 사람을 막 패면 되나? 응? 그러니까 안 되지. 이거 해독기 지킬 것 같으니까 여러 개 잡을게요. 많이 유리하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반피 운영할 것 같거든? 플래시 있어서 죽으면 안 돼, 애초에. 죽으면 이제 선 넘는 거야. 상어 인형으로 사람을 막 패면 안 되지. 그죠? 아, 운영한다. 이거 미친. 후드팀 왜 쓴 거야? 극혐. 귀여워 보이려고 막 후드티 쓰고. 안 맞는다. 너가 와서 때려라.
에이, 그냥 버스 좀 타자. 설마. 아, 잠깐만, 구출 안 되겠는데? 향수 있네. 이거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나이스, 너무 잘 살렸다. 미친 플래시. 아, 가자. 용포샤 보여주자. 우리 용포샤들만 잘하면 돼. Elbow 저 사람은 뭐 해줄 거 해줄 거니까 걱정 안 되고. 자, 가봅시다. 어휴, 콧물 나와. 콧물이 끝이 안 나네. 겁나 많이 풀었는데. 꿈메스. 비염이 그니까 평소엔 괜찮은데 자고 일어나면 심해요. 아씨, 양각 탈출.
이거야. 얘들 알겠지? 이거라고. 너무 쉬워. 이거라고. 이게 어그로야, 어? 이게 어그로야. 진짜 멀어서 못 따라오죠? 이게 어그로야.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꿈만 생각해보니까 저 기본 신도인지 기생인지 팀원한테 왜 안 알려주게 만든 거임? 존나 디코 권장 게임이야 무슨? 뭔 개같은 게임이냐? 꼴다가 꿈마가 쓰레기도 아니고 꿈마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지 않아요? 나 생각 없이 만들었어. 이건 이깁시다 제발. 버스 운행 한번 했습니다. 예. 제발 좀 탈출 좀 하지 마세요. 꿈마로 존나 날먹하려다가 그냥 참교육 존나 처맞고 그냥 좀 존나 질질 짜고 있겠지?
나이스. 포기해, 임마, 그냥. 그렇게 열심히 해. 아이고, 끝나버렸네. 아이고. 나 좀 풀어줄, 어? 오호, 뭐하는 짓이지? 또 이상한 짓 한다, 또, 갑자기 또. 아니, 씨, 내렸는데, 미친. 설마. 그럴 리 없어. 영문 딴 거임? 설마. 그럴 리 없어. 설마. 그럴 리 없어. 임마, 설마. 나이스. 우, 미친. 설마. <laughs> 아니, 씨발, 설마, 무승부 하는 거 아니겠지? 진짜 설마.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이거 못 나간다. 슈퍼? 아, 이상한데? 나도 부엉이 많이 채웠거든요? 한번 힐하자. 나이스, 판단 뭐냐고! 미쳤다고, 판단.
끝났어, 끝났어. 다행이다. 식겁했네, 정말. 다행이다. 영보형이 잘 살렸어. 다행이다. 아, 극한까지 끌어야 돼. 극한까지. 극한까지 끌고 싶지 않아요. 어? 극한까지 끌고 싶어. 야, 뭐야, 잠수야? 스텔스? 오, 나쁘지 않은 시도인데? 나한테 아예 따라올 듯? 맞고 2층 뛰자. 조각만 피하고. 최대한 벌리면서 조각 피하자. 조각 밀어줘! 가비. 2층 돌면서 플래시가 안 나오게 해야 돼. 와, 나 씨. 까비. 아, 그냥 판다 내리고 플래시 뺐어야 됐나? 근데 이 정도면 오래 버텼죠? 이 정도면 오래 버텼어. 아, 내 맹인이 견제되네? 평타만 한번 빼주면은 나이스. 플래시 실수 크다, 이거.
아, 미친 개까비. 와! 사자 미친 뭐야. 와, 2층에서 떨어져서 커버한 거 실화야? 와, 센스 오졌다. 나이스 센스. 시간은 많이 못 끌었는데 그래도 뭐 좋은 시도였죠. 굉장히 나이스. 이렇게 견제도 안 되고 라스트 하나가 새거네? 이러면 아드각은 힘들겠다. 조금 아쉽네. 어그로 되게 잘 버텼는데 조금 느리다. 풀존재라서 조금 위험해. 할 수 있을까? 아, 위험하다. 아, nice good. 아, shit. 이거 안 맞은 거 크다. 으, 미친. Nice. 잘해. 으, shit, shit. Nice. 사닥 커버, nice. 와, 맹인이 새거 하나 잡았는데 벌써 돌아왔어. 진짜 맹인 해독 빠르긴 하다. Nice. 다 잘한다. 응, 다 잘해. 좋다. 다 너무 잘했어. <clears throat> 올탈 각인데? 어, 영배 일로 올 수 있을 텐데? 어, 개빨라. <laughs> 어, 미친 빼빼로 들고 막, 어? 극혐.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친다. 올탈은 안 되네요. 아이씨, 그래도. 힘탈. 와.